안색, 오해하실 만한 소지가 있다고 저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제가 봐도 어릴 때부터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안색이 안 좋다고 피곤해 보인다는 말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걸 드디어 실체를 밝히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레즈고TV의 이준호입니다. 자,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죠? 이렇게 운동이 아닌 이렇게 앉아서 말씀드린 토크를 하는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은데, 유튜브 댓글이나 뭐 인스타 댓글 그리고 인스타 DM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궁금하셨던 부분이나 그리고 요즘 제 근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제 근황은요, 아주 바쁩니다. 엄청 바쁘게 지내고 있고요. 첫 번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퍼스트미트 사업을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있고, 지금 미국 진출까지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미국이랑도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샘플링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퍼스트웨어, 좀 이게 퍼스트 피트니스를 오픈하면서 한동안 조금 쉬었는데 다시 리뉴얼 해가지고 샘플 나왔고 이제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퍼스트 피트니스, 지금 퍼스트 피트니스 제 센터를 제가 저희 공동대표 이상경 대표와 함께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데, 요즘 많이 힘든 시기고 또 안 좋은 소식도 많이 들리는 시기이기도 한데 저희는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고 있고 열심히 키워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하고 있고요. 보시고 계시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진짜 바쁘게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결혼 생활도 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 제 MBTI가 궁금하실까요? ESFP가 나왔어요. 제가 생각해도 저는 파워 E입니다. 완전 저는 초특급 파워 울트라 E였는데, ultra strength도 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완전 울트라였는데 E였는데 제가 점점 그게 줄어들더라고요. ESFP 특징을 제가 몇 개 이렇게 찍어왔는데, 예전에는 이 유형별 특징 있잖아요. 이게 거의 90%가 맞았거든요. 근데 지금 결혼하고 나서 좀 나이가 39이 되다 보니까 많이 변했다는 점 제가 한번 체크해서 간단하게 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뭐 대회 중에 안색이 안 좋은 걸로 유명하다, 뭐 안색 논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제 엄청나게 댓글 달려요, 이 안색 때문에. 일단 먼저 제 퍼스트 황닭이 떨어져. 황닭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제가 급조해서 세워놓은 거라 떨어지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황닭 있다. 네, 황닭 많이 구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안색, 제가 원래 까매요. 오해하실 만한 소지가 있다고 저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제가 봐도 어릴 때부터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안색이 안 좋다고 피곤해 보인다는 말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 드디어 실체를 밝히려고 합니다. 이 사진이 이렇게 하나씩 올라갈 거예요. 제 100일 사진, 아, 100일 사진이 아니야. 나차마차의 사진, 그리고 나차마차 다른 아이와 비교된 사진, 이게 한 장씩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100일 사진, 그리고 돌 사진, 그리고 유치원 때 사진, 그리고 고등학교 때 사진이 있고요. 군대 사진, 제가 이렇게 따다다다다 보여드릴게요. 정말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신생아실에서 저만 빨개요. 같이 태어난 사촌동생도 사진이 같이 올라갈 텐데 걔도 하얘요. 저만 까맣습니다. 엄청 까맣다는 거 평소부터 까맣고, 그리고 안색이 안 좋았던 부분이 제가 이 운동인으로서 이러면 안 되지만 제가 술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비시즌에는 술을 완전 많이 먹어요. 평일에도 많이 먹고 기본적으로 까맸고, 심지어 전 대회 준비하실 때 여러분 태닝 몇 번 하세요? 저는 저번 대회 준비할 때 태닝 8번밖에 안 했어요. 원래 까맸고 진짜 잘 타요. 그래서 얼굴 안색에 대한 논란이 좀 없어지면 좋겠어요. 건강상의 이상이 없으셔. 건강검진도 받았거든요. 건강검진에서 이상이 그 간 수치 조금 높은 거 빼고는 많이 높지도 않아요. 아주 조금. 술을 자주 먹는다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영향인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신기한 건 우울증이 나왔어요. 이건 한번 전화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우울한 일이 별로 없는데, 우울한 일이 있나? PD가 봤을 때 제가 우울한 적이 있었나요? 대회 준비할 때 빼고는 딱히, 대회 준비할 때는 우울한 게 아니라 힘이 없어요. 힘이 없고 대화가 좀 어눌해지는 정도는 있는데 되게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 되게 밝게 살려고 노력하는데 우울증이 나와서 이건 제가 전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건강상의 이유는 제발 없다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고, 이건 타이틀로 박아놓을 거예요. 안색 논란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예. 또 머리숱 논란도 있더라고요. 제가 최승호 형님이랑 운동한 영상에서 머리숱이 비었다는 얘기가 엄청 많이 들었는데, 제가 20대, 30대 초반보다 줄은 건 사실인데, 제가 머리 스타일도 바꿨고, 그리고 그 미용실을 처음, 그 저희 레디 원장, 그 아반트헤어 레디 원장님께 정말 죄송한 말인데, 저 협찬 아닙니다. 제가 돈 들이고 하는 건데, 헤어스타일링을 하실 때 자연스러운 스타일링을 해주셔서 숱을 좀 많이 치신 다음에 스타일링을 살짝 이렇게 흐트러 놓으세요. 땀에 젖으면은 여기가 완전 붙어서 없어 보이는, 저도 제가 봐도 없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여러분 확인해 보시면은 뭐 뿌리지 않았고요. 네, 뭐 흑채 같은 거 안 뿌렸고요. 뭐 저 헤어라인도 안 했고요. 아직은 잘 버텨주고 있다. 아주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네. 뭐 작년에 제가 스트레스가 엄청 심했어요. 엄청. 그때 처음으로 머리가 빠지는 걸 느꼈거든요. 여러분 스트레스 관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유튜브 수익을 되게 궁금해하세요. 유튜브 수익을 막 DM으로 물어보시고 막 사적으로도 물어보고 막 하시는데, 2021년, 2022년 올림피아 나갔을 때 피크 달만 PD 월급이 나왔어요. 예, 매달 적자, 4, 5년씩 100만 원만 적자해도 여러분 그 금액을 아시겠죠? 예, 적자다. 제가 이번에 처음 여러분 덕분에 광고, 쇼츠 광고를 하나 찍었거든요. 앞으로 유튜브 계획인데, 현재 제가 금줄 나고 왔습니다 라는 콘텐츠를 하나 꾸준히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반응이 되게 좋고 너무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TV 프로그램에서 돈줄 내러 왔습니다를 봤어요. 전 그걸 보고 아, 나도 금줄을 한번 놔보자. 제가 운동을 배워본 적도 많이 없고, 한번 이번 기회에 정말 제대로 운동도 배워볼 겸, 그리고 그분들도 만나면 소통을 하고 싶어서 금줄 나고 왔습니다 컨텐츠를 지금 찍고 있는데, 지금 현재 좀 많이 됐죠? 에피소드 이제 5까지 나왔나 우리가? 그 컨텐츠 계속 이어갈 거예요. 제가 선배들이나 아니면 저보다 몸 좋은 동생들이나 <laughs> 아니면 또 유명한 분들 찾아가서 제가 금줄 나고 오는 걸 계속 찍어드릴 예정이고요. 코리아 IFBB Men's Physique Pro, 이거는 Men's physique 선수들이 유튜브를 하는 분이 많이 안 계세요. 다들 그 현재 생활에 열심히 프로 생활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생활이 있으실 텐데, 제가 뭐가 되는 놈은 아니지만서도 그래도 IFBB Men's Physique Pro를 좀 더 알리고 싶다라는 취지에서 시작을 했고요. 현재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코리아, 영어 겨려워! 코리아 IFBB Men's Physique Pro들을 다 만날 텐데, 기회가 된다면 해외 선수들도 같이 한번, 지금 현재 해겸이가 이번에 들어오는데 나이가 어려요, 저보다. 그리고 한국말을 생각보다 잘합니다. 근데 반말을 해요. <laughs> 처음에는 아예 못하는 줄 알았어요. 얘가 영어 쓰길래. 근데 좀 친해지니까 형, 나 한국말 좀 해. 리를 이 정도 합니다. 컨디션 물어보고, 만약에 운동이 안 된다고 하면은 그 인터뷰라도 한번 하는 걸로, 그 한번 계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이제 제가 시리즈물을 하나 더 추가하려고 합니다. 미리 선 공개를 해드리자면은, 황당이 떨어져, 전혀 의도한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laughs> 네, 퍼스트미트 제가 급조해서 세워놓은 거라서, 네, 한 번 더 떨어지면은 안 죽는 걸로. 네, 안 죽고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품은 땅에 있으면 안 되니까 그냥 책상에 올려놓을게요. 제 소중한 제품이라서. 새로운 컨텐츠를 이제 하나 시리즈물로 또 가져가려고 하는데, 대한민국의 운동 인플루언서가 진짜 많잖아요. 또 그분들과 함께 합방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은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유명 운동 인플루언서들과 함께 또 시리즈물을 찍어 나갈 예정이거든요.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게끔 제가 차근차근 차근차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갈게요. 그리고 먹방. 여러분, 먹방을 제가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그래서 먹방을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유명한 분들 먹방 해서 제가 한번 또 그림 한번 이쁘게 그려보겠습니다. 2023년도 제가 무슨 프로 대회를 뛸 것인지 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2023년 10월에 열리는 AGP에 출연할 예정입니다. 올해 10월 달에 AGP에 거의 그게 전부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맞춰서 준비를 열심히 할 거고요. 제가 매년 발전했듯이 올해도 발전해서 멋진 모습으로 또 무대에 오를 생각입니다. 매년의 대회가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하나하나 읽을 때 엄청난 힘이 돼요. 그 응원해주신 댓글을 보면서 힘이 계속 나기 때문에 구독자 버프라고 할게요. 구독자 버프가 엄청납니다. 정말. 인친 버프, 구독자 버프. 이 두 분들의 두 그 SNS 매체에서 많은 힘을 받아요. 사람을 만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막 그러다 보니까 2023년도 대회도 한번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되게 이건 중요한 또 말씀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말을 할 거예요. 저는 올해 해외 코치랑 같이 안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특별히 둘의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해외 코치를 같이 하는 걸 원하셔서 제가 해외 코치를 계약을 했는데, 이번에도 아마 제가 다른 코치를 구하지 않는 이상은 혼자 준비하고 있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 코치를 찾을지 아니면 다른 해외 코치를 찾을지 고민하고 있어서 이거는 추후에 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코치랑은 저 거론을 아무도 한 번도 한 적 없잖아요. 네, 거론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마무리 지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요새 경기도 안 좋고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을 거고, 특히 피트니스 시장이나 또 자영업자분들 많이 어려우실 텐데, 지금 이 시기가 모두 어려운 시기라는 거를 이제 받아들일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 요새 사업하시는 분 만나면은 다 버티자 마인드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 오늘 하루하루 이겨내면서 버티고, 그리고 발전하면서 버티는 올 2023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앞으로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정말 댓글 다 읽어보고 있습니다. 최대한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어요. 이거 여러분 제가 뭐 힘들다 이게 찡찡대는 게 아니라 뭐 긴 댓글은 한 2시간 넘게 걸리게 댓글을 달고요. 뭐 좀 더 긴 경우에는 3시간까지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지만 다 보고 있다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게 유튜브가 좀 이상해져가지고 user name이 안 보여요. 이상한 아이디로 떠요. 안 뜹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제 오래된 팬분들도 계시고 오래된 구독자분들도 계신데 제가 못 알아봐요, 그거를. 그래서 너무 죄송한 부분이 있다는 걸 한번 정책에 따라, 유튜브 정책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유튜브를 좀 더 성장시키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근데 그걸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정말 우리 준호팸 여러분들이 주변에 널리 알려주시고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이 50%가 넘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정말 또 옆에 바로 버튼이 밑에 있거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알림 설정이 있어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이준호가 되겠고요. 이제 앞으로 또 제가 다이어트를 오늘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다이어트 하는 과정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레즈고TV 성장시킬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레즈고!